안녕하세요, 어입니다. 오늘은 하나, 둘, 셋, 짠!
으이? 뭐야 그게?
랄랄랄라 캠핑 가요.
어, 한글 읽을 줄 알아요?
네?
진짜요?
네!
캠자 찾아봐요. 캠자.
캠 해빛이랑 워니랑 랄랄라 캠핑 가요. 짠. 첫 번째 누가 나왔죠? 바로 아빠.
오?
근데 조금 검은색이 보이죠?
아빠가 나왔네요?
네.
오, 아빠가 선글라스 엄청 멋진 거 끼고.
네.
이거 뭐야?
강아지가.
파리가 날아다니는 거예요?
네.
에?
네. 아, 노래 부른다.
아, 음표잖아요. 파리가 아니고.
제가 조금 낙서했어요.
아, 그래요? 한번 읽어봐요. 뭐라고 써있나?
랄랄랄라. 오늘은 캠핑 가요.
와, 오늘은 우리 가족 캠핑 가는 날.
네.
아빠는 커다란 텐트를 가방에 넣고,
텐트!
어, 텐트가 여기 있어요.
네.
텐트를 가방에 넣고 랄랄라 즐거운 캠핑 가요.
에? 캠핑 가요. 두 번째는 누굴까요?
또 볼까요, 우리? 두 번째.
엄마다.
아, 엄마, 엄마는 왜 옷을 안 입고 계세요, 지금? 어?
어, 이따가 갈아입을 건가 봐.
네. 아, 그래요? 여기 읽어보세요. 엄마는 요리할 수 있는 그릇을 가방에 넣고, 그 다음에 우리 뭐 해야 되죠?
저는 네, 가져가요. 요리해야 되니까 냄비가 필요하죠.
한번 찾아볼까요? 한번 찾아볼까요?
냄비.
오, 맞았어요. 그 다음에 랄랄라 즐거운 캠핑 가요.
캠, 캠핑 가요. 고양이가 있네, 이번엔.
어, 이번엔 고양이가 있네. 또, 그 다음 누구예요?
여기도 고양이 있네.
아, 거기도 고양이 있어요? 어, 우리 집처럼 고양이 키우는가 보다, 그치?
이름은 파랑인가 봐요.
아, 그래요? 그 다음에 읽어봅시다. 형과 나는 장난감을 가방에 넣었어요.
네.
<gasps> 장난감 찾아봐요. 장난감.
음,
아니, 원이 장난감 말고 여기서 장난감 빨리 찾아봐요.
여기.
아니, 이거 말고요. 책에서, 책에서. <laughs> 어? 또, 또, 여기 옆에.
형.
원이, 옆에 아까 여기 그릇, 그릇 말고, 여기. 그렇죠. 거기서 찾아보세요. 장난감 어딨어요? 랄랄라 즐거운 캠핑 가요.
캠핑 가야지요.
<gasps> 와, 캠핑장에 왔다.
야호. 자, 지금 뭐 피, 제, 얘가 뭐, 뭐 들고 있죠?
얘가요? 물통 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물통에 들, 아빠,
에? 그건 물고기 잡는 그물이잖아요. 아빠가 잡는 거네.
아빠 거.
네.
이건 냄비고,
네. 뭘 그렇게 열심히 찾아요?
얘 거요.
몇 개 없어요?
이거!
아, 그건 없어요, 여기.
해빛 이모들이 안 그려놨어요, 거기.
그럼
아까 아빠 거 찾아보세요.
뽀뽀가 어디냐? 말리나.
아, 찾았다. 아빠가 그물로 물고기를 잡아주죠?
뭐, 물고기 암.
읽어봐. 아빠가, 어, 원이 지난번에 메기 잡았죠, 메기.
네.
낚시로.
네.
네, 어, 막 움직인다.
아버님, 아버님 움직. 자, 아버님 지금, 지금 천천히.
우와! 우와, 우와.
아버님 공 잡아봐.
안 무서웠어요?
네.
무서웠던 것 같은데.
그건 조금 무서운 거예요.
아, 그랬어요? 아빠와 요리조리 물고기를 잡고.
새우도 받아, 새우, 새우도 잡았어요.
네. 아, 그랬어요?
공붕어도 잡았어요.
아, 그랬어요? 그 친구들이 와준 것 같은데. 아빠와 요리조리 물고기를 잡고 랄랄라 즐거운 캠핑 가요.
수영복.
어, 엄마와 첨벙첨벙 수영을 하고. 어, 수영할 때는 뭐가 필요한지 또 찾아봅시다, 옆에서.
수영복, 장난감, 오리,
그러니까 한번 찾아봐요, 옆에서 또 뭐가 있나.
공,
공도 있어요? 그럼 그거랑 비슷한 거 튜브도 있고 한번 찾아볼까요?
튜브, 튜브,
옆에 다이어리에서 한번 찾아봅시다. 돌려가면서 또. 에? 바로 찾았네? 우와, 수영할 때는 뭐가 필요해요?
튜브.
아, 그래서 엄마와 첨벙첨벙 수영을 하고 랄랄라 즐거운 캠핑 가요.
캠핑가요.
또 이번엔 뭐예요?
모래놀이.
친구들이? 모래놀이에요? 형과 토닥토닥 모래성을 쌓고 랄랄라 즐거운 캠핑 가요. 모래놀이 할 때 뭐 필요한가 또 보자. 아, 그게 뭐예요?
여기에 나와 있는 거예요.
어디요? 아, 모래놀이 도구들이에요?
네.
삽들이랑 그런 게 있네요.
네.
네, 또 넘겨봅시다.
이, 이게 끝인가 봐요.
끝이에요?
네.
벌써 끝났어요?
네.
해빛 이모들이 여기까지밖에 안 그려놨어요?
네.
언니, 캠핑 가요 책 읽어봤더니 어땠어요?
네. 너무 좋았어요. 캠핑한 것 같았어요.
아, 그래요? 캠핑 간 것 같았어요?
네.
우리도 그러면은 한번 캠핑을 한번 가볼까요?
어떻게 갔지?
그러게, 원희는 아직 캠핑 한 번도 안 가봤죠?
한번 가본 적 있어요.
아, 맞아요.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어, 캠핑카 소개를 했어요. 원이 어땠어요?
<laughs> 이게.
저는요, 어, 여기 정말 좋아요. 나중에 한번 꼭 한번 와보세요.
저도요! 어? 전, 그, 그리고 엄마가 해줘. 엄마가 해줘. 먹어보세요.
엄마가 해주는 밥도 꼭 먹어보시고요. 그럼 워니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뿅! 뿅! 뿅!
그때 우리 그때 차에서 잤죠?
네.
와, 재밌었어요?
<laughs>
그럼 우리도 한번 캠핑 가게 짐을 한번 싸러 출발해 볼까요?
하나, 둘, 셋, 고고!
어? 원이 어디 갔어요?
요! <laughs>
아, 거기 또 숨어 있었구나. 어? 배낭 갖고 왔어요?
네.
캠핑 갈 배낭?
뽀로로!
아, 뽀로로요? 거기다 뭐 담아갈 거예요? 캠핑 갈 거면?
면이.
네? 그 뭐예요? 아, 친구들처럼 장난감부터 챙겨요?
네. 아, 이때 반지 빠졌다.
어, 또요? 또 장난감 챙겨요? 아니, 계속 장난감만 챙겨 가, 갈 거예요?
아니요.
그러면
다칠지도 모르니까 병원 그거.
네. 밴드요?
네.
밴드도 챙겨갈 거예요?
네.
아, 다칠지도 몰라서.
네.
근데 왜 계속 차만 넣고 있어요?
아니, 다 챙기고 거기 제가 가방에 넣어놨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왜 원이 배낭에는 자동차만 잔뜩 들어가 있어요?
아니, 심심할지도 모르니까요.
아, 그래요? 그리고 또 뭐 챙길 거예요? 모자도 쓰고 캠핑 가요?
네.
그러면 모자까지 쓰고. 어이구, 이쁘다. 모자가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 들어가요?
아니에요. 고무줄이 들어.
아, 고무줄이 그래요? 아, 모자 쓰고. <laughs> 아이, 잘했네. 자, 모자 이쁘게 썼어요. 이제 배낭 메고.
다 더 준비물 있어요.
더 준비물 있어요? 뭐가 있어요? 아, 그거 뭐예요? <laughs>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 잔뜩 싸놨네.
다, 네.
뭐?
다칠지도 모르는 게 이렇게 준비물 제가 준비해놨.
아, 그래요? 이거 화장품 가방 아니에요, 이거?
자, 보여줄게요.
<laughs> 이게 캠핑 갈 때 쓰는 거예요?
네, 이건 배고플지도 모르는 건 제가 요리해줄 거라서 이거 준비해놨어요.
네. 아, 그래요? 이게, 아, 이게 요리 도구들이에요? 그거 뭐, 뭐 있는지 설명해 줘봐요.
일단 이건 제 화장품이고요. 이거 목말지도.
아, 이건 주전자. 어, 목마를지도 몰라서 주전자.
네,
네. 그리고요. 또.
이건 이건 요리 음식들.
네.
이건
네, 그건, 그건 병원에서 쓰는 거
아니요.
아니에요?
뭐가 고장날지도 모르니까 이거 망치 가져왔어요.
아, 그, 그, 아, 망토요? 갈 준비해야죠.
네.
배낭도 메고.
이, 이거 되게 너무 많은데?
예, 그러니까요. 빨리 들어, 들어보세요. 어우, 그거 엄청 무겁겠는데? 또.
이거, 이거는 아빠가
아, 텐트 이것도 매야죠. 여기 이렇게. 이것도 들고. 자, 여기 보세요.
어, 이거.
뭐, 엄청 많이 갖고 와요. 자, 자, 어디 가요? 원이 잠깐만요. 원이 벌써 다 왔어요?
네.
예?
네.
여기 캠핑장이에요?
네. 자, 이제 텐트를 쳐볼까요?
와, 그럼 이제 뭐, 뭐, 해, 뭐 해야 돼요?
이제 지금 텐트를 쳐야 되잖아요.
네. 그래요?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이게 안, 안 끼내져요.
다 꺼내보세요.
으쌰, 이걸, 이렇게, 이걸 이렇게. 아빠 나 좀 도와줘.
알았어요. 아빠 도와줄게. 자, 잠깐만요.
하나, 둘, 내가 요,
이거 여기 거기 빼세요. 옳지. 자, 우와, 이게 뭐야? <gasps> 이거 어떻게 치는 거예요?
이것들 다 일단 빼고.
이거
가면 놀이 큰 놀이 신나는 캠프. 배낭 메고 모자 쓰고 신나게 캠핑 간다. 배낭 메고 모자 쓰고 휘파람 불며 간다. 물놀이 달리기 춤추기 대회 가면 놀이 큰 놀이 신나는 캠프.
어디 잠깐만요. 한번 보여주세요.
짠!
에? 이게 다 된 것 같지가 않은데? 아빠가 마무리 해줄게요. 우와, 뭐야 이거 엄청 크게 됐는데. 근데 원이 어, 어이! 원이 완성했어요?
네.
와, 인디언 텐트 엄청 이쁘다. 그죠? 이거 혼자 다 완성했어요?
네.
어, 여기가 그러면 원이의 캠핑장이에요?
네.
어, 그거 뭐예요?
불이.
아, 불을 텐트 안으로 갖고 들어가면 어떻게 해요? 안 돼요. 위험해. 불은 바깥에서 하는 거예요. 아, 이게, 아, 이게 저기구나. 화로구나, 화로.
네. 멋지죠?
네, 맞아요. 이제 뭐 할 거예요?
손에 뭐 들고 있어요.
뭐 들고 있어요? 네.
하나, 둘, 셋, 짠!
어, 그게 뭐예요?
태극기!
왜 태극기를 왜 갖고 왔어요? 이거 그러면 여기 텐트 위에다 걸어 놓을까요?
좋아요, 좋아.
와, 멋있겠다. 우와, 태극기도 달았다, 텐트에.
멋지죠?
네, 무슨 히말라야 등산 가는 원정대 텐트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요, 네, 들어가 봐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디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아빠도 같이 들어가 봅시다. 뭐 해놨어요, 안에다가? 오, 벌써 세팅을 다 해놨는데요?
네.
어, 여기 창문도 있어요.
네.
창문. 어디?
안녕!
어이?
<laughs> 불 가져올게요.
네, 뭐 구워 먹을 거예요?
어, 오늘은 바베큐!
바베큐요?
네.
바베큐가 아니고 바베큐예요? 원니, 요리할 게 뭐예요?
네.
어, 옥수수하고.
옥수수, 달걀,
아, 달걀. 또 달걀.
달걀.
옥수수랑 달걀 두 개네요? 우와, 맛있겠다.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우와, 지글지글 어디 봐요. 지글지글지글. 우와, 냠냠냠냠냠.
어, 이거 달걀 섞어 먹으면 더 맛있어요.
그래요?
먹어봐요.
냠냠냠냠냠냠. 어, 맛있다. 냠냠냠냠. 오, 맛있다.
맛있어. 아이고, 배불러라.
와, 역시 캠핑은 먹는 걸 잘 먹으면 최고예요. 그죠?
네, 이제 밤이 된 것 같으니까 체크하고 자자요.
네. 그래요. 원희, 치과 다 했어요?
네. 네!
그럼 이제 잘 거예요?
네.
그럼 인사하고 우리 마칠까요?
네. 원희는, 원희가 오늘 캠핑장에 가, 와서 이렇게 원희 혼자 요리를 해보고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텐트도 치고, 어우, 대단했어요.
네. 응. 원희는 텐트를 혼자 펴, 어, 혼자 펴진 적도 몰, 몰랐는데 이렇게 펼쳐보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네. 그래요?
그럼 원희는 잘게요. 안녕. 얍, 얍, 얍.
어, 그거 왜 닫아요?
구독과 좋아요 꾹, 꾹.